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심형제티비의 장창호.
장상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동생이 그 방송대를 쭉 다니다가 이번 학기는 이제 뭐 사정상 이제 방송대 쪽은 쉬고 어 우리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동양학과 삼 학년에 편입을 했어요.
예. 예.
그동안 이제 뭐 사주 명리학 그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아예 그쪽 학과에 이제 어, apply해서 합격을 했고 또 이 년 동안 또 그 동양학에 대한 다양한 어떤 그 정말 깊은 지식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께 타로를 받을 때도 좀 더 섬세하게 받을 수, 봐드릴 수 있도록 동생이 또 새로운 또 도전을 했는데 일단 응원의 박수를 좀 드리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어, 글로벌 사이대학, 사이버대학교 동양학과에 대해서 좀 제가 잘 모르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동양학과는 뭐 저도 이제 동양학과라 해서 처음엔 동양철학을 공부하는 학과인 줄 알았는데요. 그건 아니고 동양학적인 걸 기반으로 사주 명리학과, 그다음에 점성학, 별자리로 운명을 치는 점성학과, 그다음에 또 이제 그 어떤 철학적인, 물론 동양 철학적인 것도 공부해요. 뭐 주역도 공부하고 뭐 그런 것도 공부하고 또 타로까지 이렇게 공부를 해서 이제 제가 어떤 학문적으로 공부하진 않았잖아요. 지금까지 이제 자격증 딴 거는 이제 이거를 자격증도 자격증이지만 아무래도 대학에서 공부다 보니까 체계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을 이제 배우는 그런 학문이고, 이제 저도 지금 어 이제 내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제 시험인데 다, 예, 다행히 이제 칠 주까지는 오늘 새벽에 다 들어서 이제 강의 듣는 거는 다 마쳤고, 여기는 이제 재밌는 게 이제 시험이 이제 평가가 출석 이십 점, 중간고사가 사십 점, 기말고사가 사십 점인데 일부 학과는 이제 학, 학과 과목들은 퀴즈가 오 점인 경우가 있어요.
음. 어, 시험 잘 보셔야겠네요. 음. 음. 어, 오 점.
예, 그리고 이제 퀴즈는 이제 오엑스로 주로 이렇게 보는데, 뭐 이제 리포트는 지금 동양학과에서는 따로 있지는 않고, 이제 제가 이번 학기에 듣는 과목이 명리학 총론, 명리학설사, 풍수학설사, 명리철학의 이해, 뭐 실내풍수론, 지구경영으로의 초대 이렇게 여섯 개를 듣는데요.
어, 과목 자체가 저는 많이 생소한 과목이네요.
예, 예. 그렇죠. 지구경영으로의 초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좋은 게 세계 유명한 막 교수님들이나 석학들의 그런 강연들을 집어넣으셔갖고요.
음, 음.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근데 지구경영으로의 초대라는 과목은 전공 필수인데, 이 과목은 이제 리포트를 써서 일 강부터 칠 강까지 들은 거에 대한 내 의견을 한 두 장 정도 쓰는 것이 과제입니다.
어,
그래서 그거 빼고 이제 다섯 과목은 이제 시험을 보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음. 동생이 이제 제가 구십육 년부터 방송대와 인연을 맺었고 어, 동생이 이천육 년부터 이제 인연을 맺었는데, 어, 처음으로 이제 이번 학기 쉬는 학기가 되네요.
음, 음,
십육 년 만에.
예,
되게 의미가 있고, 또, 또 쉬면서 또 다음에 더 열심히, 어, apply해서 공부하면 되고, 어, 이번에 이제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입학하면서 우리 대단한 한국방송통신대학교와 나름대로 이제 객관적인 비교 분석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비교, 아, 비교요? 예, 비교, 음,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어, 그거에 대한 얘기도 좀 하면 좋겠지만, 뭐 오늘 간단히 뭐, 어, 예, 두 학교의 커리큘럼이나 좀 다른 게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예, 뭐 좀 비교를 하자면, 예, 두가 예, 커리큘럼의 차이점을 제가 이제 들어보니, 예, 비교를 하자면, 제가 다니면서 느낀 거는 첫 번째는 일단 등록금이 훨씬 비싸다. 방송대는 한 사십만 원 정도면 되지 않습니까?
그쵸.
예, 여기는 한 백이십만 원에서 백삼십.
책값까지 뭐.
근데 이제 저는 추천 뭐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그러더라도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 거의 세 배네.
또 하나는 이제 여기, 예, 그렇죠. 또 하나는 이제 차이점이 방송대는 중간고사를 뭐 따로 이렇게 물론 이제 중간 점수로 이렇게 삼십 점짜리를 하긴 하지만 여기는 이제 출석 수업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사이버 대학에서는 출석 수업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음,
여기는 이제 출석 수업 또는 리포트 또는 중간고사 이 세 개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배점이 삼십 점이잖아요. 여기는 그게 아니고 어, 출석을 하면 이십 점, 중간고사 사십 점, 기말고사 사십 점 이렇게 이제 큰 틀로.
이게 출석이라는 거는 강의 들었다는 거를 말하는,
아니, 그러니까 강의를 이제 외, 뭐 외부의 오프라인 강의로 이제 듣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그것도 있어요?
여기 방송된 오프라인 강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사이버대에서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아,
그냥 방송 강의만 들으면 된다는 거고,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제가 공부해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방송대는 이게 이제 매주 업로드하는 강의가 아닌 경우는 일 강부터 십오 강까지가 쫙 있지 않습니까?
아, 그게 이십 점? 음,
그죠?
그렇죠.
강의 자체. 근데 여기는 무조건 그 한 주마다 한 강의를 더 이상 들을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그래갖고 이제 오 주차는 오 주차 강의만 듣고, 근데 이제 만약에 오 주차 강의를 이번에 못 들었다 그러면 한 주 더 연장을 시켜줘요.
어,
이제 그때까지 인정을 하는데, 이제 그때까지도 못 들으면 이제 들은 게 안 되죠.
어, 음,
그래서, 예, 예.
상당히 좀 그 애로사항이, 그러니까 시간이 좀 일, 일시적으로 뭐 한두 달 아니면 일, 이 주 동안 바쁜 경우에는 이제 또 과락을 할 수도 있겠네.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못 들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때그때 들어야 되는 것이 이제 그 가장 큰 차이점이고, 또 하나는 이제 이것도 제가 공부해 보니까 이거는 일 주차부터 들으려면 그 일 주차를 듣기 전에 이제 어떤 그 오리엔테이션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게 각 주차마다 오리엔테이션이 있어요. 그냥 그 우리는 오리엔테이션이 일 주 전에 딱 첫 주에 그 오리엔테이션, 예, 이건 그게 아니라 일 주부터 이 주 해갖고 십오 주까지, 그러니까 십사 주죠.
어, 예, 스타트 할 때, 예.
이제 십오 주에 기말고사를 보니까 무조건 오리엔테이션을 듣지를 않으면 강의를 들을 수가 없어요.
음.
오리엔테이션 한 십 분 정도 매주.
강의 시간은 얼마 됩니까?
강의 시간도 이제 다른데 방송대는 그냥 한 오십 분 정도 하잖아요. 여기는 많이 하는 건 한 그 세 시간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이제 예, 한 주에 이거는 일 그러니까 한 주에 하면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까지 있어요.
어, 한 주에?
근데 이제 어, 대부분 일 교시, 이 교시고 이제 간혹 삼 교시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주에.
어,
그래서 이거는 어, 무조건 이 교시는 기본이에요. 이 교시는 기본이고 음.
어. 그럼 과목당 삼 학점은 똑같습니까?
예, 삼 학점은 똑같습니다. 똑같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세 시간씩 할 수도 있겠구나.
세 시간씩 정도를 한 음.
우리 방송대는 이제 어, 삼 학점인데 십오 주지만 한 시간으로 이제 세 시간 분을 압축해서 이제 하는 건데.
음. 예, 그리고 이제 또의 또 하나의 차이점은 이제 방송된 교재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이 사이버 글로벌 사이버대나 이런 사이버대는 교재도 교재지만 교안이라고 해서 이제 어떤 교재라고 하긴 좀 애매하고 압축한 형태로 이렇게 summary식으로 이제 자료들이 있어요.
음, 음,
제가 그걸 제가 집에다 갖다 놔가지고 책을 이야기를 못 하겠네요. 근데 책들이 다 summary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그걸 이제 교안이라고 하는데 그 교안을 이제 신청을 하면 교안이 이제 와요.
그러네. 뭐, 음,
그러면 왜냐면 그걸 매주 이걸 출력해서 보기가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음, 그러네.
교안은 딱 오는데 강의는 그냥 매주에만 열어준다.
음.
그, 음, 그런 차이가
그리고 학생들과 교류, 우리 이제 방송대는 뭐 나름대로 스터디도 있고 아니면 뭐 튜터가 있어서 이제 지도를 받을 수 있는데,
아, 음, 음. 예, 예. 여기는 제가 볼 땐 튜터라는 건 없고요. 그냥 각 지역마다 이제 그 대표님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카톡방이나 밴드는 있습니다.
음, 대표. 어,
카톡방과 밴드에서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그쪽에다 많이 물어보고요.
지금 뭐 그 질문해 본 적이 있어요?
어, 질문 같은 경우는 이제 카톡방에서 이제 뭐 해서 뭐 시험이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제가 이제 잘 모르니까 사이버대는 처음 공부하니까 그런 거 질문하면 예, 많이 대답 잘해줘요.
그러니까 카톡방에. 음, 그거 대답을, 어, 그렇구나.
대표님이나 이런 분들이 아주 상세하게 대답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음, 어쨌든 새로운 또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이제 다시 이제 적응을 해서 어, 벌써 이제 몇 달이 지났는데, 어, 내일부터 시험 잘 보시고 또 그 동생이 이제 타로 또는 사주 명리학에 좀 더 깊은 이해를 통해서 앞으로 그 내담자가 왔을 때 좀 더 이렇게 좀 더 예, 오픈 마인드와 좀 더 지식에 좀 더 폭이 넓어져서 어, 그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길 바라고요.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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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음, 음. 오픈 마인드로 아마 그, 음, 예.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물론 이게 뭐 제가 이걸 공부한다고 해서 이런 내용들을 다 적용을 시킬 수는 없어요.
예.
아시다시피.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아무래도 기본적인 것을 뭘- 뭐든지 그렇잖아요. 강의든 뭐든 내가 좀 한 백을 알아야지 뭐 한 십을 던지는 것처럼 저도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걸 공부했다고 해서 모든 내용을 다 머릿속에 입력을 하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조금씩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어쨌든 뭐 부단하게 막 그, 그 뭐야 바리스타도 뭐 자격증도 따고 어쨌든 동생 자격증이 아마 뭐 번역사부터 시작해서 아마 뭐 그 학위까지 따지면 뭐 뭐 적어도 한 이삼십 개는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참 뭐 저도 공부라면 그렇게 남한테 뒤떨어지지 않는데 예, 동생을 보면 장 박사를 보면 참 머리가 숙여집니다.
음, 음, 수십, 음, 예, 수십 가지 되겠죠. 예, 예, 그 이상, 예.
그래서 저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저도 이번 학기에 이제 한 과목인데 베이즈 데이터 분석이 어렵게 그 중간 과제물 냈거든요.
아, 그러니까 공부 제출하기 힘들게 내셨다면서요.
막 도서관에서 책도 막 열 권 빌려서 막 원서도 읽어보고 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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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드라인 지나서 뭐 하루 지나서 냈는데, 어쨌든 그 새로운 학문을 같은 통계학이지만 베이즈, Bayesian, Bayesian 계량 경제학은 Bayesian 그 통계학은 좀 어렵다는 걸 느꼈고, 이쪽으로 논문을 쓰려고 하니까 참 앞이 캄캄한데 그래도 이제 일단은 뭐 몇 발자국은 걸었기 때문에 또 걷다 보면 또 익숙해질 거고, 이제 그러다 보면 또 새로운 또, 어, 그쵸, 눈이 트여서 그쪽으로 이제 한 발 한 발 지금 어렵게 가고 있는데요.
음.
어, 참 논문도 걱정은 되지만 일단 내년 이월부터 논문지도 받고 교수님한테, 형남원 교수님께 그래서 이제 그래서 또 최대한 빨리, 어, 빨리라기보다도 잘, 잘해서 이제 논문을 내도록 해야죠.
그 Bayesian 계량 경제학이 그러면 일반적인, 저는 잘 몰라서 여쭤보는데 경제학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건가요? 어떤 면에서 그 정도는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제가 이제 뭐 깊이 있게는 모르는데 일반 이제, 어, 일반적인 통계학이라면 이제 그 뭐랄까 모집단에서 표본을 추출해서 그걸로 이제 뭐 어떤 추정과 검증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그 어떤 새로운 정보가 이제 업데이트되면 그 그런 그 사후 추론도 다 달라지게 돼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정보가 새롭게 계속 업데이트 될 때마다 결과가 좀 달라져요.
음, 아니 일반적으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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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보가 더 많이 들어올수록 좀 더 그 어떤 상황을 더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건데, 그래서 되게, 예, 뭐 사전 분포가 있고 뭐 그다음에 이제 모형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사후 사후 분포라고 이렇게 되게 여러 개 여러 좀 어려운 용어들이 많아요.
음. 어, 복잡하네요. 음, 음,
그래서 아직은 이제 용어에 좀 익숙해지려고 노력하는 것 같고, 일단은 그 베이즈 데이터 분석 어, 우리 방송대 과목을 통해서 좀 더 좀씩 좀씩 이제 이해해 가고 있는 거라서, 네, 좀 아직은 많이 모릅니다.
음, 음, 음. 아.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래도 뭐 대단하신 거죠. 그 보통 사람은 통계학에 통자만 들어도 막 머리가 지끈지끈한데 대단하십니다.
네, 어쨌든 동생 장 박사의 글로벌 사이대학, 사이버대학교 동양학과 삼 학년 일 학기 과목을 잘 이수하시고, 어, 다음에 시험 끝나면 또 이제 한번 만나서, 어, 얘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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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네, 건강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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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동심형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